아, 60% 후반대가 딱 3명이 대기 중이네. Hi. 보통 이러면은 순서는 아니긴 하거든, 사실. 자, 우연의 일치일까? 어떻게 60에서 딱 저렇게 좀 비슷한 승률 3명이서 대기를 타고 있었을까? 내가 봤을 때 순서는 아닌데, 아, lag 뭐야? 어떻게 해봐, 이거 좀 잠깐만. 와이파이 꺼라. 느리다, 뭐야, 이거 lag. 근데 자리가 좀 별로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야, 우리 팀 뮤탈 컨트롤 가능해? 7시? 잠깐만, 일단 물어봐야 돼. 7시 뮤탈컨 가능? <coughs> 가능하면 이실포하고 그냥. No no? 아, 오케이. 링 go. 일단은 뭐, 자, 나름 솔직했다. 보통은 웬만하면은, 뭐, 잘 안 쏨, 혹은 뭐, 좀 힘듦, 아니면은 뭐, 해볼게요. 이 정도 나오는데, 와, 이게 쿨하게 no no가 나왔어요. 뮤탈 가라니까, 일단은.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스포닝 풀 위치 보니까 안 될 것 같긴 한데, 딱 보니까 링도 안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근데. 아무튼간 일단은 뭐, 쿨하게 뮤탈을 거절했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뭐. 링만 해도 되긴 해, 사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일단은 no no라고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이러면 테크를 봐서 좀 내가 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상대 일단 뭐야, 초저. <coughs> 초저 하나에 랜덤 둘. 저랜넨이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9시는 탈 냄새가 조금 난다. 투저그인가? 메카닉을 가네. <clears throat> 투저그일 수도 있겠는데, 상대가.
My life for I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자, 일단 zealot이 오버가 떠있으니까 좀 아래로 돌아볼까? 안 보이게, 살짝. 아래로 돌아가서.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메카? 우와! 성공. 내친 김에 하나만 더. 두 개 다 성공. Hold. No no 가지마, no. Hold. Hold, hold, hold. 링 뒤로. 자, 한시는 제가 가서 찔러볼게요, 한번 살짝 가서. 일단은 내가 신호를 줄게. 일단은 막아봐. 이거 내가 dragoon까지 탔기 때문에 dragoon은 시간을 좀 벌면서, 진짜 시간 벌면서 어쨌건 tech tree는 타주는 게 좋거든요, 지금 당장은.
Warriors have
자, probe 살짝 찔러주고 포지도 하나 올려놓고요, 일단은. 아, 안 때려 저거. 와, 근데 probe가 1kill도 안 당하네. 움직임이 좀 좋은데, 토스가. 자, 일단 probe no kill 아직까지는. 자, kill 아예 안 당합니다, 상대가. 방어력이 굉장히 좋아요, 생각보다. 사실. 하지만 제가 이미 dragoon을 찍었죠. 내 목적은 견제에도 목적이 있었지만, 상대 zealot을 묶어놓는 거긴 했거든. 근데 어쨌건 3 two zealot을 써서 no kill이면은 상대가 방어를 굉장히 잘하긴 했어. 사실. 하지만 제가 이제 dragoon이 시켰죠. <clears throat> 이게 제일 큰 거야, 일단은. 자, 슬 나가서 zealot 좀 짤쳐볼까? 5번은 나중에 잡읍시다. 지금은 zealot을 좀 줄여주는 게 좀 더 중요합니다, 일단은. 9시 왔네. 옆으로 뚫리겠는데? 잠깐만. 뚫림? 좀 생각보다 우리가 허술하긴 했구나, 9시가. 이거 tech를 좀 타긴 해야겠다, 잠깐만. reaver는 좀 그렇고, 아들을 좀 타놓자. 이 팀 히드라였구나. 좆됐네, 뭔가. 이거 약간 위험한데? <clears throat> 상대가 어디로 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어디든 오면은 좀 위험합니다.
너무 잘 뚫렸거든, 지금, 이거. 나한테 올려나? 나한테 올 것 같은데. 자, 센터가 완벽하게 뚫렸기 때문에, 좆됐다, 씨발. Help! Help me! Help me! 좆대 물었어, 좆대 물었어, 좆대 물었어. 인생 망해 물었어. 한 4부대 올 텐데, 이거? 자, 최대한 방어 진영을 갖춰봐. 오케이. 생각보다는 잘 죽지 않겠는데, 오케이, 좋아. 죽을 수도 있었는데, 오면은, 진짜 좀 안전하게 하네, 그래도. 자, 일단은 이러면은 괜찮죠? 텍스트리 탔고요. 자, 상대가 뺐을 때 이때 가서 오버 잡아. 아, 아니야. 아, 저글링 낚아먹기 뭔데? 응, 컨트롤. 응, 컨트롤. 응, 컨트롤. 낚아먹기 당할 뻔했지만, 컨트롤로 살아남았고요. 근데 상대 물량이 많아가지고 괜찮을까 모르겠네, 이거 우리가. 네, 드라를 좀 나가고 싶긴 한데, 드라가 나가면 다 싸먹힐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은. 아, 탱크도 떴네. 천천히 해야겠는데, 센터 왜 이렇게 많냐? 상대가 잘 뽑네, 물량을 되게. 다크 먼저 찍어봐. 자, 상황이 별로 좋진 않아요, 이러면은. 메카닉도 나올 거고, 잠깐 존나 많네. 센터는 잡혔고, 우리가 mutal도 아니고 히드라라, 심지어. 탈을 가긴 했어야 됐거든, 이거를 어떻게든. 자, 이러면 일단은 저희가 좀 많이 힘든데 상황은, 다크 템플러로 변수를 노려봅시다. 그래서 제가 다크를 타긴 탔어요, 어떻게든. 좀 어거지로 타긴 했는데, 상대가 좀 기본기가 확실하네, 뭔가. 자, 상황이 일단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어차피 이대로 가면 못 이겨. <clears throat> 멀티를 먹어봐. 먹어보고요. 다크는 좀 돌아가 볼게요, 돌아서. 마인을 깔긴 하지만 제가 또 다크가 스물스물 기어 나가서 한번 살짝 흔들어 보겠습니다. 다크로. 상대가 포가 있을까? 포가 좀 느리다면 그래도, 아, 포지가 있네. 아둔도 있네. 아, 존나 빠르네, 다크가. 야, 견제해봐봐. 아, 다크가 빠르구나, 생각보다. 아, 개노답인데, 이러면 근데? 좀 많이 힘든 것 같긴 한데, 이러면 사이즈가. 나도 더 이상의 추가 다크가 나갈 수가 없거든, 이제. 어떡하지, 이제 이거를. 자, 로보틱스 지긴 해야겠다. 마인이 많이 깔려가지고 상대가 이제, 저도 추가 다크는 못 나가고요. 상대도 다크가 떴죠.
자, 일단 어떻게든 상대의 이 앞마당 또 견제하면서 변수를 노려야 되는데 변수가 지금 마인 때문에 좀 많이 없긴 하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로보틱스는 좀 올려놓고 <clears throat> 자, 7시가 일단은 살 방법이 있을까? 히드라 2마리? 아, 이거 텔 갔어요. 그래도 어찌어찌 한번 <clears throat> 메카닉을 맞고 살 것 같은데 좀 많이 답 없는데 사이즈가. 일단은 셔틀이라도 찍고, 셔틀이라도 셔틀 찍고 옵드라까지 넘어갈게요. 자, 9시 일단 포해놓고. 자, 어쨌건 변수를 만들 거면은 상대가 생각하지 못한 타이밍에 멀티 먹어놓고 옵드라까지 하면서 뭐 드랍도 하고 이제 좀 어떻게든 준비를 해야 돼요, 하기는. 7시 dark help 되나? 근데 마인 때문에 안 될 텐데. 자, 나도 dark drop이라도 한번 해보자. 다크 드랍이라도. 자, 다크 드랍 준비하면서 포지는 two forge 올려놓자. 올려놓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다크 드랍 준비하고 이제 <clears throat> 게이트웨이 늘릴 준비하고. 아, 오버가 있네. 그래서 1시 멀티라도 일단은 좀 커버를 시키자고. 자, 이 다크 드랍이 대박이 나서 9시를 뭐 죽인다면은 가능성이 없을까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어쨌건 가능성을 내긴 해야 됩니다, 지금은. 이대로는 이길 수가 없어, 우리가. 자, 일단은 overlord를 노려봅시다. 오버가 9시 떠있잖니? 드라 2개 옮겨봐. 자, 하나 더 옮겨서, <clears throat> 사질들 옮기고, zealot 드라 다시 좋고, 일단은. 저런 거라도 해야 돼, 일단은. 이기려면은. 자, 다크 드라 미리 출발해서, overlord 점사. 트리플 점사하면서, 다크 내려서, overlord 추정되는 larva 깨주고요. 아니네. 오케이. 드랍으로 한번 정리해봅시다. 9시를 빠르게. 아, 스캔 뿌렸네. 자, sunken부터 빠르게 저거. 근데 어쨌건 이거라도 해주면은 이길 수 있는 역전의 가능성이 좀 올라가겠죠. 안 하는 것보다는. 자, 다크로 썰어주고, 최대한 썰어주고. 아, 스캔 뿌렸어. 됐다. 튀어, 런. 근데 어쨌건 좀 흔들어줬죠. 이러면은 가능성이 좀 없어 보였는데 <clears throat> 상대가 약간 좀 흔들렸습니다. 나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자, zealot 찍어주고, 이제 게이트웨이 늘릴 준비하고, probe 좀 더 채워놓고. 자, 일단 상대도 어쨌건 <clears throat> 멀티가 많진 않아. 제가 상황이 좀 냄새가 안 좋길래 좀 빠르게 좀 째놓긴 했거든요, 아까. 그래도. 자, 게이트웨이 추가하고요. 최대한 바로. 좀 옵저버도 좀 찍어주고. 아, 탱크를 많이 갖다 줬네, 여기로. 7시 몰래 멀티 한번 해보자고, 그래도. 아, 그래도 상대가 일단은 <clears throat> 탱크가 있긴 한데, 한번 견제를 노려보자. 일로 가면서 탱크 위에 일로 떨구면서, 그러면서 storm, psionic storm, 한 방 더까지. 아쉬운 대로 좀 견제가 들어갔죠. 그래도 이러면은 아, 좆됐다. 근데 내 앞마당 견제 받겠는데, 이거. <clears throat> 자, 일단 좆된 느낌을 받았어. 순간적으로 일단은 지금. 자, 일단은 제가 좀 느낌이 싸한데요, 이거. 좀 느낌이 많이 싸하네요, 일단은. 좆됐죠? 옵니다, 탱크. 염병 좆됐네. 자. 이러면 9시 가서 dark 숨겨놓은 걸로 털어주고, zealot, dragoon, zealot, dark, high templar로 막아봐봐, 한번 이쪽. 자, 9시 dark 들어가 숨겨져 있던 걸로 견제 갑니다. Templar 따주고. 자, 병력 한번 쭉 생산. 찰나의 순간이지만 앞마당에서 돌리고. 7시 걸렸네. 아, 상대가 눈치가 빠르네요. 결국 근데 이러면 이기기 힘들겠는데, mechanic도 많고. 아, 빡세구만, 게임이 많이. 우리 6시 형이라도 좀 잘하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6시 형도 죽을 것 같아, 뭔가, Dragoon에. Dragoon이 아니라 탱크에 끝나는구나. 늦었네. 6시 형이라도 나랑 좀 잘 맞춰서 물량을 찍어주면 좋을 텐데, 가난하지, 6시 형도 이제요. 자, 내 몰래 멀티도 이제는 한계거든? 어쩔 수 없다. 나도 9시라도 죽여보자, 9시라도. 9라도 못 죽이면은 가망이 없어. 나도 지금, 조금 쏘면서, 좀 최대한 살리고.
어쨌건 구라도 죽여야 뭐 1대2라도 하니까, 구라도 밀어봐. 어쩔 수 없어. 자, 스톰 쏴주면서 한번. 아, 상대 help가 좋아가지고 죽이지 못하겠는데, 이거? 죽일 수 있을까? 근데 물량이 많다. 나보다 물량이 딸리지가 않는구나. 상대도 멀티가 많을 거야. 최소 3시 라인 2개는 다 먹었을 거란 말이지. 9시랑. 야, 그리고 드랍 좋아요. 이 와중에 우리 토스형 드랍 해줬고, 7시는 그냥 버리자. 어쩔 수 없다. 7시를 먹으려고 내 욕심을 부릴 수는 없는 것 같아. 욕심인 것 같고. 옵저버 좀 다시 찍어주면서. 자, 좀만 다시 해보자고. 자, 일단은 무리하지 말고, 센터 이 마인만 제거를 하고요. 옵저버 zealot 던져주면서. 오케이. 자, 이러고 상대의 멀티를 밀어야 되거든요. 멀티를. 상대 멀티가 어딥니까? 1시 앞마당이 있겠죠? 1시 앞마당까지는 깨줄게요, 그래도. 1시 앞마당은 깨주면 할만하지, 우리가. 나쁠 게 없어, 이제. 1시 앞마당만 깨주면은. 7시 살려줬으니까 probe 찍고, pylon 찍고. 자, 내가 물량이 딱 터지는 타이밍이 됐다잉. 마구잡이로 먹어놓은 앞마당과 트리플이 효과를 발휘하고 있어, 지금. 스톰까지 써주고요, 이러면서. 자, 캐논 좀 지어봐봐, 그래도 지어주고. 자, 상대도 일단은 조합이 좋아, 물량이랑. 아, 안 되겠다. 이거, 어지간한 조합으로는 상대가 좀 조합이랑 물량이 좋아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아, 상대 3시를 깨야 되는데, 근데 이거. 테란 3시랑 아마 토스 하나, 테란 하나 여기 3시 먹었을 거야. 그러니까 하나씩 먹은 사이즈긴 한데. 하나, 아, 그래. 1시만 깨자, 이따 다시. 1시도 못 깨겠는데, 자리가? 나 7 돌려놓고, 좀 천천히 아비터를 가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자, 약간 마음 같아서는 3시 멀티를 깨고 싶은데, 상대가 일단은 진영이 좀 좋기 때문에 제가 무리를 하면은 질 수도 있어요, 이번 판은. 그래서, 아, vessel까지 나왔네. 아, 씨발. 할 게 없네, 이러면은. 무리를 좀 해야겠는데, 이러면은. 탱크 자리가, 씨발, 계속 짱나네. 할 게 없다, 내가 일단은. 당장에. 센터를 뚫어야 되나, 차라리. 센터를 뚫어야겠다, 차라리.
자, 지금은 센터를 뚫는 수밖에 없습니다. 1시는 절대 못 뚫어. 자, 7은 지켜보자. 자, 우리 센터. 그래, 상대가 지금 방심했지. 7시 오면서 1시까지 지킨다? 에바 참치야. 자, 일단 3시부터 깨, 3시. 자, 오히려 나는 상대가 나를 칠 때 오히려 빈집. 3시 깨주면 내가 이득이지, 이러면은. 자, 좋습니다. 상대는 3시가 밀린다면 돈이 많이 없을 겁니다, 그래도. 아, 좀 많네, 탱크랑 병력이. 한번 걸러줍시다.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여기까지만 하자. 더 이상은 무리하면 안 돼요. 자, 일단은 병력 찍어주고. 원판장 물량으로 가, 물량, 이제 물량으로. 이제부터 물량이 중요해, 물량이. 어쨌건 상대가 지금 병력이 분산이 많이 돼 있단 말이지. 7시, 1시, 3시 분산돼 있는데, 견제까지 오네, 견제까지. 자, 조금만 빼주고요, 살짝. 상대가 지금 견제한다고 바쁠 때 제가 가서 3시를 밀어줄게요. 감히 견제를 해. 자, 어쨌건 상대가 견제를 했다라는 거는 물량을 한번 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견제해주고요. 토스. 추가 다크 찍어주고, 드라랑. 자, 센터 스톰 한번 쏴주고. 아, 사실 아직 못 먹었구나. 그래도 좋아. 어쨌건 토스가 지금 견제를 한번 했기 때문에 물량이 좀 공백이 생겼죠. 이 틈을 제가 놓치지 않고 가서 다시 멀티를 공략을 하겠습니다. 공략에 성공했고, 이러면은.
Not enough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일단은 센터 한번 싸워볼까? 나 탱크를 좀 줄여줘야 돼, 탱크를. 상대 탱크가 좀 많아요. 탱크 최대한 줄여봐. 탱크 최대한 줄여주면서. 마인 역대박까지 좋습니다. 앞마당 견제 왔네. 자, 빼주고 이거는. 탱크 때려주고요. 자, 줄여주고 살짝. 자, 어쨌건 상대가 견제를 좀 빡세게 넣긴 하는데, 제가 probe가 꽤 있기 때문에, 뭐, 셔틀 하나 정도는 막을만 하죠. 자, 상대도 어쨌건 멀티가 많이 밀렸어. 자, 어쨌건 상대도 견제를 어떻게든 나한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가 멀티가 많기 때문에, 뭐야, 포기했네? 근데 상대가 포기할 건 아닌데? 하나, 둘, 셋, 네 개 먹고 있고, 우리 팀 토스 돈 말랐고, 쿨하게 나갔네? 나도 빡세거든, 이거. 한 두 번만 더 상대가 버티면 이기는 사이즈인데, 셋이에서. 쿨하게 나갔네? 물량이 많이 없어서 그런갑다.